일단은 수원의 종합 복합시설인 스타필드 수원을 다녀왔는데요. 아, 거기서 찍었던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수원 스타필드에 가시기 전에 이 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올려드리는데요. 스타필드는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 연중무휴로 문을 연다고 합니다. 주말보다는 평일 가시는 게 덜 복잡하니까 그때 가시는 게 좋겠죠. 일단 제가 이렇게 찍고 있는 데가 스타필드 수원점 건물 내부인데요. 어우, 정말로 감탄사가 절로 나오더라고요. 이것은 다양한 테마 공간 전시 또 디지털 기술을 적용해서 인테리어 디자인 전문업체인 비트윈스페이스하고 협업해서 이렇게 또 만들었다고 합니다. 모든 층수의 공간이 하늘을 향해서 이렇게 쭉쭉 뻗어있는 그 모습이 시야에 가림이 없어서 좋았고요. 층별마다 에스컬레이터로 이동하는 모습이 정말로 신기하기도 했습니다. 여기 꽃들이 되게 아름답죠? 근데 이거 진짜 꽃들이 아니고요. 요 밑에 있는 것들 보면은 레고 블록으로 만든 꽃들인데 정말 새로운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아이들하고 또 레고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공간 전시가 꽤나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주제는 봄의 조각들, Piece of Spring으로 이 프로젝트는 기나긴 그 겨울의 흔적이 서서히 지워지면서 초록하고 또 화려한 꽃들의 잔치를 연상시키게 만든 다각형의 브릭으로 꾸민 봄의 조각들을 주제로 하고 있답니다. 굉장히 이쁩니다. 요거 개나리, 개나리 같죠? 여기 레고 표시가 나오네요.
입춘 지난 지 한참 됐는데요. 가끔 추워지는 걸 보면 아직 꽃샘추위가 좀 남아있긴 하죠. 여기 안에 들어오니까 따뜻해서 좋네요. 꽃밭을 이렇게 걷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여기에 전부 레고 자국이라서 다르긴 하지만요. 스타필드 건물이 좀 독특하고 웅장한 게 특징인데 여기도 어마어마하네요. 이렇게 보니까 칠 층까지 여기 있는데 이렇게 에스컬레이터 타고 다니는 거 보이시죠? 이거 뭐 공상 영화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오늘은 주말이 아닌데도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붐비고 있는 걸 보니까 여기 엠지 세대들이 좋아한다고 하는군요. 근데 저는 이곳 전체 공간이 너무 넓어서 모든 층을 구경하기는 좀 벅찰 것 같고요. 대충 구경하고 점심을 좀 맛있는 걸로 찾아봐야 되겠어요. 와, 이거 뭐 어딜 가든지 요즘 베이커리 카페가 붐비잖아요. 맛있는 빵에 사족을 못 쓰는 젊은 세대 달리 저희는 그냥 죽어라 밥만 먹고 자라난 세대라서 빵값이 좀 아깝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맛있는 빵들을 보니까 또 먹고 싶긴 하네요. 와, 이거 진짜 장난 아닌데. 요거, 요것도 먹고 싶고요. 요것도 먹고 싶고. <laughs> 대단합니다, 이거. 와, 꽃들 정말 예쁘네요. 이 꽃을 그 유독히 좋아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마음이 꽃처럼 순수해서 그럴까요? 예전과 달리 요즘은 꽃들이 이렇게 화사해졌는지 참 원예 기술도 첨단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스팸 좀 에이아이 기술이 발달하면 더 하겠죠. 일 층에는 빵집하고 이런 뭐 스팸 파는데 뭐 이런 것들이 간단히 있고요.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렇게 사진을 찍으면서도 에스컬레이터가 이렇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면 톱니바퀴 굴러가는 것처럼 흥미진진합니다. 요거 시골에 살면 잘 느끼지 못할 텐데 문명을 이렇게 손쉽게 즐길 수 있다니 별천지가 따로 없죠. 지금 한 시 이십 분쯤 됐는데 배에서 그냥 아우성이네요. 아래에서 뭘 만드는지 저거 보니까 궁금하기도 하고 식당을 와서 찾아봐야 되겠어요. Let's go! 사람들을 지나다니고 보니까 이 정도면 한산한 편이겠죠? 주말엔 사람 쳐 죽는다는 말이 나오던데 얼마나 사람들이 많으면 그럴까요? 일 층에서 이렇게 위에 칠 층까지 위아래 쭉 뚫려있는 공간이 두 군데이거든요. 여기 말고 또 저쪽에 있고요. 답답함 없이 그냥 공간이 시원해서 좋네요. 신기하기도 하고 저 위에 사람들 다니는 거 보니까요.
여기는 이 층의 식당입니다. 칠 층에도 있고요. 이 층에 있습니다. 여기는 일본 가정식 식당, 그리고 또 베트남 식당, 그 다음에 커피 파는 곳이 있고요. 여기는 일본 식당이네요. 저쪽에 벽돌 해피푸드라고 있고요. 이 히로시마 오코노미야키 이렇게 있네요. 여기는 일본 가정음식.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아, 로스카츠 정식, 어, 생선 카츠, 함박스테이크, 네, 뭐 우동 같은 거, 사케동, 음, 돈테키 정식, 어, 그런 것들이 있네요. 여기는 히로시마, 어, 오코노미야키인데요. 여기 사람이 제일 많네, 여기가. 여기가 좀 맛집인가 보다. 이쪽에는 뭘 팔까요? 벽돌 해피푸드. 해피푸드에는 뭘 팔까요? 아, 마라샹궈, 사천식 돼지고기 튀김, 크림새우, 토마토 계란덮밥, 뭐 우육탕면, 소고기 해물짬뽕 이런 것들이 있네요. 여기 분위기가 중국집 분위기입니다. 자, 저 끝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는 뭘까요? 차우더 스프, 브라우니와 휘핑크림, 뭐 브런치, 여기 브런치가 있네. 브런치 platter, 에스피티 ultimate platter 이런 것들. 치킨버거 있고, pulled pork 샌드위치 있고, 베이컨 치즈 샌드위치. 여기 샌드위치 종류네. 뭐지? 아새우? 이게 뭘까요? 파스타 종류다. 명태회 들기름 파스타, 항정살 오일 파스타, 문어와 녹두, 감자 퓨레, 야채쌈 연어, 음, 그라브락스 있고. 자, 여기는 이 층 식당인데 여기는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우리는 이제 칠 층으로 올라갑니다. 칠 층 식당 쪽으로 갑니다. 삼 층에는 플로르 안노크라고 커피 브런치 파는데, 브런치도 팔아요 여기.
자, 다시 올라갑니다. 자, 여기는 사 층인데요. 여기 별마당 도서관이 있고요. 나이키 로고가 보이네요. 자, 여기 오 층에 올라왔습니다. 이쪽으로 쭉 가시면 또 별마당 도서관이 나오고요. 또 여기는 신세계 팩토리 스토어가 있는 데입니다. 다시 이 층으로 올라갑니다. 네, 스포츠 브랜드들이 많이 들어와 있네요. 여기는 오락하는 데입니다. 펀시티. 자, 엘이디 화면이 이렇게 육 층까지 올라오니까 밑으로 보이는군요. 천장이 가까워졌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육 층입니다. 여기는 이제 가구들 파는 데가 많네요. 한샘도 있고, 저쪽에 보니까 의자 같은 것도 있고, 소파도 있고, 자, 등 같은 거, 뭐, 자, 일룸도 있네요. 일룸.
근데 누가 엔믹스 회원달래?
가구 사실 때는 육 층으로 오시면 되겠네요. 클래스코 있고, 이마트 이십사 시. 자, 자, 칠 층으로 올라가는데요. 아래층이 아주 새까맣게 보입니다. 자, 기하학적인 천장은 이렇게 이제 나타났고요. 여기 칠 층이 이제 식당들이 되겠습니다.
음, 이렇게 많이 먹고 있네요. 뭔지. 여기는 뭘까요? 아, 여기는 샤브 파는 데는군요. 샤브 파는 데. 아, 여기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공간이 넓은데 사람들이 꽤 많네요. 그래도. 여기는 뭘까요? Ears. 여기는 햄버거 파는 데인가 봐요. 아, 버거 파는 집 많네. 클래식 버거, 슈퍼클럽, 뭐 쭉 많네. 정육면체, 여기는 뭘까요? 아, 여기 홍탕 우육면, 백탕 우육면 뭐 그런 거 파는 곳이네요. 깨부수면 같은 거 팔고요. 자, 이쪽에도 공간이 나타났습니다. 이거 어마어마하나 여기. 오, 세상에. 여기는 라면 파는 데네요. 백라면, 매운 라면, 소유라면, 시오라면 쭉 그런 것도 파네요. 아, 을지로 촉촉 슈림프 팟타이 같은 거. 아, 아, 여러분 태국 음식 그런 거네요. 통망꿍, 돼지고기 덮밥, 소고기 후추 볶음밥. 여기는 가게 이름이 움인데요. 아, 함박 스테이크 같은 거, 치킨 커리. 아, 하긴 뭐 제가 치킨 커리 같은 거 좋아하는데요. 함박 스테이크도 많고 수원 갈비 함박 이런 것도 괜찮겠네요. 아, 수원 함박 이런 파스타도 꽤 맛있겠다. 빨간 게 뭘까 이게? 괜찮지 않아? 응? 네, 홍탕 우육면이네요. 먹을만한데. 요거는 우삼겹 태판 정식이네요. 네. 우리는 파스타 버니 플레이트를 시켰습니다. 파스타. 파스타는 그릴 소세지 토마토 파스타 시켰고요.
요 메뉴가 지금 저희 둘이 시킨 건데요. 삼만 팔천 원 세트로 시켰습니다. 이거 괜찮아요. 맛있고. 여기 별마당 도서관은 건물 중심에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조금 전 점심을 먹고 한 십여 미터 정도 이동하니까 바로 별마당 도서관이 이렇게 보였어요. 전체적인 거는 사 층에서 칠 층까지 예, 한 이십이 미터인가 뭐 그 정도 된다 그러더라고요. 예, 또 오 층하고 육 층에서 창가 자리가 이제 거기 좋은데요. 거기서 커피를 마시고 바로 이쪽을 이렇게 볼 수 있게 돼서, 어, 좋은 자리고요. 또 사 층, 사 층 정도가 아마 셀카 찍기에 좋은 것 같습니다. 도서관의 모습은 코엑스몰에 있는 거하고 그 비슷한 것 같은데 여기가 좀 더 큰 것 같아요. 그럼 영상으로 한번 다들 구경해 보실게요. 한번 제가 이렇게 삥 돌 테니까요. 구경해 보세요. 별마당 도서관을 조금 아래층에서 한번 볼게요. 좀 내려가 봅니다.
재미난 건 여기 엘피 음악 카페가 있는데요. 옛날 레트로풍에 이거 완전히 만 팔천오백 원 내면요, 여기 들어가서 차 한잔 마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음악 감상도 레코드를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별마당 도서관도 여기서 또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여기 참 독특하네요. 이게 코엑스는 이런 게 없는데 여기는 있잖아요. 이거 한번 요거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 팔천오백 원. 아, 여기 일곱 개 층을 걷다 보니까 정말 힘드네요. 뭐 의류 매장도 많고 영화관의 책방, 뭐 식당, 자동차 매장도 다이나믹 체험을 할 수 있는 뭐 그런 코스 뭐 많잖아요. 근데 너무 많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 결국 쉴 곳을 찾아서 이 별마당으로 내려왔습니다. 여기서 잠시 쉬었다가 그리고 오늘 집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아까 온 이후로 한 네 시간 반 정도 지금 먹고 돌아다니고 뭐 쇼핑도 하고 이렇게 구경하고 다녔는데요. 조금 힘드네요. 어, 여기 지금 주차가 한 여섯 시간 정도는 공짜니까 주말 피해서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편안하시고요.